인간은 오래전부터 불멸을 꿈꿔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가능할까요? 놀랍게도 과학은 이 질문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첫째, 생물학적으로 세포는 일정 횟수만 분열하고 결국 노화합니다. 마치 시계가 똑딱거리며 우리의 수명을 세고 있는 것처럼요. 둘째, 과학자들은 텔로미어 연구를 통해 노화를 늦추려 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DNA 조각이 우리 수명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또한 인공장기와 바이오 기술로 수명을 크게 늘릴 가능성도 있죠. 마치 인체 부품을 교체하듯 손상된 장기를 새 것으로 바꿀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의식을 컴퓨터에 옮기는 디지털 불멸 개념도 연구 중입니다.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하죠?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불멸은 아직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과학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지금은 불멸이 불가능하지만 과학은 그 꿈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